안녕하십니까. 오광국 부동산티비의 오광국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음암면에 위치한 보전관리지역으로 접근성이 좋으며 전원주택 단지로 토목공사가 완료된 주택지 매물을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전용 면적은 오백칠십칠 제곱미터입니다. 도로 지분은 육십이 점 육 제곱미터입니다. 가격은 초급매로 매수가격 이하입니다. 오광국 부동산티비에서 제공하는 매물은 전속중개 매물입니다. 매수가격 이하인 초급매 전원주택지 매물을 지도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서산 아이씨 차량으로 팔 분 소요된 위치에 있으며 서산시청 차량으로 구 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음암면 행정복지센터 차량으로 사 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매수가격 이하인 초급매 전원주택지 매물을 항공사진으로 살펴보면 분홍색 부분 안쪽이 전원주택지 매물입니다. 전원주택지 매물 외에 빨간색 부분 안쪽 이 네 필지는 전원주택지 매물로 다음 영상에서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부분은 전원주택 매물로 다음 영상에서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차량은 전원주택지 단지 내 도로에서 차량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전원주택지로 개발되어 전기는 물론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하수도는 곧 들어올 예정입니다. 현재 전원주택지 단지 내에 주택이 여러 동이 입주하여 들어와 있습니다. 따라서 전원주택지 매물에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초급매 전원주택지 매물을 토지 이용 계획으로 살펴보면 빨간색 부분 안쪽이 전원주택지 매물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전용 면적은 오백칠십칠 제곱미터입니다. 도로 지분으로 칠백칠십삼 다시 육십이, 칠백삼십칠 다시 육십사 번지는 일육구이분의 이십일, 이공팔분의 사십일 점 육이 면적입니다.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접도구역에 접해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수가격 이하인 초급매 전원주택지 매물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